안녕하십니까, 조조합장입니다. 어, 대한민국 재건축의 대명사 은마아파트에 관한 새로운 소식이 나왔습니다. 어, 어저께 십구일 서울시 도시계획심의위원회에서는 은마아파트에 대한, 어, 정비계획 수립 및 정비구역 지정에 대한 수-, 안을 새로 수정 가결함으로 해서 드디어 은마아파트가, 어, 추진위 구성 십구 년 만에 본격적인, 어, 사업을 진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어떤 내용이 결정됐으며 과연 앞으로 어떻게 진행이 되고, 어, 언제쯤 입주를 할 수 있는지 거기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자, 재건축 전인 현재의 은마아파트는 천구백칠십구 년 팔월에, 어, 준공된 아파트로, 어, 지상 십사 층에 스물여덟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고, 어, 삼십 평형과 삼십오 평형 총 사천사백이십사 세대로 구성되어 있는 그런 아파트고요. 어, 재건축이 이루어지고 나면, 어, 전체 세대는 오천오백칠십팔 세대로 층수는 최고 삼십오 층까지, 아, 그 서른세 개 동의, 어, 용적률 이백오십 퍼센트까지, 어, 늘어나는 그런 아파트로 바뀌게 됩니다. 자, 다음은, 어, 은마아파트의 추진 상황입니다. 어, 시월 십구일 서울시로부터 정비계획 수립 변경과, 어, 정비구역 지정 변경에 대한, 어, 심의를 통과함으로써, 어, 추진위 구성을 위한 모든 조건을 충족하고, 아, 이제 본격적인, 어, 사업을 진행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다음 단계로는, 어, 본격적인 시행 단계로, 어, 조합 설립을 하고 건축심의, 사업시행 인가, 그리고 관리처분 인가를 받는 그런 과정이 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어, 상반기 중에는, 어, 조합 설립 인가를 받을 것으로 보이고, 건축심의와 사업시행인가, 관리처분까지 과정이 통상 사에서 오 년 정도 소요가 되기 때문에 이천이십팔 년경에는 관리처분 인가를 받을 수 있을 걸로 보입니다. 관리처분 인가를 이천이십팔 년도에 받고 나면, 어, 이어서 이 주, 그리고 철거를 하고 착공, 그리고 준공까지, 어, 오 년 정도 소요가 되기 때문에, 어, 입주는 이천삼십삼 년 전후에서 가능할 걸로 보여집니다. 그렇다면 이천삼 년도에 추진위원회가 출범한 이후에 무려 삼십 년 만에 재건축을 완료하는 불명예스러운 신기록을, 어, 세우는 그런 단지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다행인 점도 있습니다. 지금 국회에서 개정 진행 중인 초과이익 환수법안이 통과가 되면 당초 추진위 승인 시기부터 부과하던 초과이익 부담금이 조합 설립 인가 시점 이후로 변경됨에 따라서 은마아파트는 큰 혜택을 볼 걸로 예상이 됩니다. 실거래가 신고가 의무화된 이천육 년도 삼십오 평형 실거래가가 구억 오천만 원, 이천이십이 년 오월 같은 평형 실거래가가 이십칠억 칠천만 원으로 십팔억 이상의 차익이 발생이 됩니다. 아, 최소한 이 구간에 그 상승된 어, 초과이익 부담금은 감면받는 큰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내년도 조합 설립 인가 받는 시점에서는 또 다른 변수가 있지만, 아, 그동안 사업이 늦어진 거에 대한 보상으로 생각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자, 오늘은 어, 은마아파트가 어, 심의 통과를 함으로 인해서 어, 새로운 사업 국면을 맞았고 과연 앞으로 어떻게 될지 어, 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